자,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자유민주당의 국정원 정상화위원장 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셨죠? 변함없이 오늘도 저희 공작관 TV 그레이트 게임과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을 애청하시느라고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의료개혁이 최근 우리나라 <coughs> 사회에서 큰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해서 이런 그 의료개혁, 의료 분야 문제가 지금 대두되고 있음에 대해서 우리가 좀 현실적인 지혜롭고 현명한 대안을 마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좀 몇 말씀 국민 여러분들께 여쭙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공산주의 사회도 아니고 전체주의 사회는 더더욱 아니며, 우리는 자유시장 경제를 바탕으로 한 자유민주주의 공화국 체제 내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정부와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시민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신경질이 난다 하더라도 개인들에게 주어져 있는 직업 선택의 자유, 또 노동권을 존중해 줘야 합니다. 이것은 최소한도의 우리가 요구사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민노총이라고 하는 조직이 막장을 저질러도 우리 헌법이 보장한 테두리 내에서는 권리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정말 마음 같아서는 그 어떤 것도 허락돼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국민들이 대부분이지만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라고 월급 많이 받고 상류층에 거만한 인종들이라고 오해하고 있는 이 의사들, 그 가운데서도 우리 인턴 레지던트에 해당하는 이 전공의들, 이런 전공의들도요, 병원에서는 비정규직 근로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무슨 이들이 최상층의 무슨 nobility, 귀족 계급들이 아닙니다. 공후 백자남 하듯이 뭐 공작 후작, 백작 자작 남작 이런 식의 귀족 계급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 이런 비정규직이 사직을 하고 이탈을 하고 정규직들의 업무가 가중되거나 혹은 지장이 생긴다고 해서 이들을, 즉 이런 비정규직에 해당하는 전공의들에 대해서 초법적으로 다루거나 한다면, 또 그리고 국민들의 생명을 담보로 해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무조건적인 비난을 한다거나 보건복지부 직원들이 집을 찾아가서 거짓말로 관리사무소에서 왔다 그래놓고 들어가서 이런 그 의사들, 즉 전공의들을 협박하고 위협하는 행동들, 또 무조건적인 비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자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진료 업무의 책임은 어디에 있습니까? 전공의들에게 있습니까? 병원에 있습니까? 진료 업무의 책임은요, 병원에 있는 것이지 비정규직인 전공의들에게 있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점을 강조해 드립니다. 자, 지금 언론노조, 민언련이라고 하기죠. 이런 언론노조의 장악을 당해서 시종일관 뉴스 조작질에 또 선전, 선동을 일삼던 우리 대한민국의 언론이 최근 들어서 아주 유일하고 독특하게 정부와 입장을 같이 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현재 진행 중인 의대 정원 증원 정책과 초헌법적인 전공의들에 대한 겁박이라면 이것은 우리가 지극히 상식적인 수준에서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아야 하겠습니다. 민노총에 장악되어 있는, 즉 그 예하에 있는 언론노조에 지배를 당하고 있는 이런 한국의 언론들은요, 국민들의 안위가 이자들의 안중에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결코 언론사에는 국민들의 안정은, 위험은, 국민들의 안위는 눈곱만치도 안중에 없습니다. 즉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본인의 부모가 일을 당한다든지, 기혼자들일 경우에 본인의 자녀들이 무슨 일을 당해야만 조금 느낄 수 있을까? 이들은 결코 지금 광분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은 윤석열 정부를 패착시키고 동시에 이번에 4.10 총선을 통해서 영구적이고 영원한 좌파들에 의한 의회 독재 체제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이 이자들의 목적이고 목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소위 자유우파라고 하는 우리 우익에 있는 시민들, 우익에 있는 국민들이 부화내동하고 분열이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결코 안 될 일입니다. 지금 현재 보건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정치 이념적으로는 자유우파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이들의 세계관은 비교적 좌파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조중동 같은 언론사들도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우리나라에 진행되고 있는요, 권력, 재벌, 의사 이와 같은 소위 가진 자들, 기득권층, 즉 영어로 establishment라 그러죠. 이런 가진 자들과 기득권층에 대한 반감을 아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즉 이들을 때려잡음으로 인해서 자신들의 정의감을 충족시키려는 이런 성향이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해졌습니다. 즉 배 고픈 건 참아도 배 아픈 거는 절대로 못 참는 것이 이 나라 국민들의 아주 정석으로 좀 굳어져 버렸습니다. 자, 문재인 당시 586이 가장 큰 기득권이요 부패 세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과 맞서면서 반대급부로 자유우파의 지지를 얻어왔었습니다만, 이분들, 즉 윤석열과 한동훈 이분들은요, 기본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우파 인사들을 괴멸시키는데 앞장섰던 과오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자, 지금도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의 정의감을 현실 사회에 구현하게 함으로써 김건희 여사에 관련된 이슈, 또 한동훈과의 갈등 등 최근 들어 수세에 몰린 형국을 타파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보건복지부 및 언론의 좌파 세력들이 이런 점을 악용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와 같이 유례없는 연합전선을 형성하고 있는데, 과연 이것을 대통령실의 비서관이나 보좌관들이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까? 적어도 대통령 본인만큼은 이러한 동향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와 마찬가지로 유례없는 언론들이 복지부와 같은 정부 측과 연합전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우군들이 아니라는 점을 대통령이 올바로 깨달아야 된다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의사는 어떤 집단들이죠? 의사들은 튼튼한 보수 우파, 그것도 엘리트 집단들입니다. 또 기독교 내에서도 의료 봉사랄지 재정적인 기여가 가장 큰 현실 기독교의 가장 큰 지지 기반이 바로 의사들입니다.
기독교 내에서 이들을 이간질시키면 보수 우파의 큰 지지 기반이 날아가게 됩니다. 날아갈 뿐만 아니라 교회 내부에서도 분열 양상이 나타나게 되면 기독교를 지탱하고 있는 가장 커다란 지식인 집단인 의사 집단을 잃어버릴 수 있다. 이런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갈라치기하고 적대시하고 증오를 불러일으킨다는 것은 반그리스도적인 일이 될 것입니다. 좌파 세계관을 가진 자들의 선종, 선전, 선동 전략에 불과하다는 점을 제가 몹시 깊이 강조를 합니다. 자, 국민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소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이런 기독교인들만이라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야말로 빛과 사랑의 영적인 힘을 합해서 이런 거짓 세력들과 거짓 무리들과 대적해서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교회 장로다, 권사다, 집사다 혹은 목사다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얘기하신 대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빛을 가장한 설탕물의 역할을 하는 자들이 이 땅에는 얼마나 많습니까? 목사가 아니라 밥 먹기 위해서 일하는 먹사, 독사들과 같이 독극물을 뿜어내는 독사, 이와 같은 자들이 우리나라 사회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목사라는 대외적인 신분적인 타이틀을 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90% 이상가 목사와 독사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국민 여러분, 근본 발생한 이런 의료 대란이라고 하는 이번 사태의 핵심은 정치 공작에 도가 틀 대로 튼 좌파들이 정권을 찬탈해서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 때와 마찬가지로 윤석열 정권을 탄핵시키고자 하는, 정권을 찬탈하고 정권을 접수하려고 하는 치밀한 전략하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반드시 깨우쳐야 하겠습니다. 누가? 대통령부터 바르게 깨우쳐야 하겠습니다. 또 그것을 넙죽 받아 드셨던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이러한 이 좌파들의 정치 공작입니다. 이 정치 공작은 결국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고 가서 윤석열 대통령 내외를 의왕에 있는 서울구치소로 몰고 가는 하나의 정권 접수를 위한 한 가지 시나리오의 한 단락에 불과하다고 하는 점이죠. 자, 이태원에서 할로윈 데이를 기폭제로 삼아 모종의 사태가 벌어졌었죠. 모종의 사태가 뭔지 다 아실 겁니다. 자, 뭘 뭘 먹으면은 몸이 푸르죽죽하게 변해서 죽어갑니다. 몸이 뻣뻣하게 굳어버리고, 입에서는 이렇게 거품을 뿜어내고 이 코로도 피를 흘리거나 이 구강이 다 피와 침과 그런 그 타액으로 가득 쏟아지면서 그렇게 목숨을 잃게 됩니다. 당시 이태원에서는요, 해밀턴 호텔 옆에서 다 그런 시신 158군가 하는 것이 발견된 게 아니라 해밀턴을 중심으로 했을 때 200m, 150m, 뭐 심지어 이태원 지하철역에서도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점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죠. 자, 이것처럼 이태원 사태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퇴진시키기로 했죠. 그때 나온 얘기가 뭡니까? 퇴진이 추모다 그랬어요. 퇴진이야말로 추모다. 그게 무슨 얘기죠? 너 빨리 집에 가란 얘기죠. 근데 그 퇴진이 추모다는 얘기가 어디서 나옵니까? 바로 북의 대남 공작기관의 공작 지령문이었습니다. 어디로? 민노총으로 하달한. 자, 그렇게 해서 나왔던 것이 퇴진이 추모다라는 아주 간략하고 짧지만 의미 있는 그런 선전 선동구호였죠. 자, 그러니까 이태원을 가지고도 통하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김건희에 대한 그 크리스찬 디올 파우치백을 통해서 이것만큼은 윤석열을 100% 탄핵시킬 수 있다라고 확신에 차서 했는데 그것이 이루지 못했어요. 자, 통하지가 않으니까 새로운 아이템을 들고 나온 겁니다. 새로운 아이템. 자, 크리스찬 디올백 김건희 사태로 몰고 가도 윤석열 정권이 탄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엔 이 의사 집단에 대한 그리고 동시에 탄탄한 보수 지지층을 깨부수는 소위 일거양득의 작전을 들고 나온 게 바로 북의 대남 공작기관들에 의한 대남 선전 선동 와해 공작 사업이 됩니다. 이거를 읽어내지 못한다라면 고시를 보고 고위공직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 중요한 그 국가기관에 있는 고시 보고 온 사람들 내지는 대학에서 백목 들고 강의하던 사람들이 소위 폴리페서의 자격으로 나와 있는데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4.10 총선을 앞두고 틀림없는 북에 의한 주도적인 도발 사태, 침략 사태가 발생할 것으로 지금 100% 지금 확실시 되고 있는데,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이 저들의 공작, 와해 공작에 이렇게 놀아나고 있으면 안 돼요. 완전히 북의 사주에 따른 이런 대남 공작에 움직이고 있는 정부 내에 있는 보건복지부의 간첩들과 그리고 민언련, 민주노총에 장악당한 언론과 합작으로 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던 시즌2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고자 하는 지금 음모와 책략이 현재 진행 중에 있는 것입니다. 자, 조작질이나 일삼아 오던 이런 거짓말의 언론들과 거짓말의 여론조사가, 자, 갑자기 자기한테 유리한 기사와 여론조사 결과를 갖다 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 대통령에 갖다 주는 거죠. 그러나 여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죠. 우선 의대 정원을 뭐 2,000명, 3,000명 증원해주고 의사들에 대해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대통령의 통치력에 대해서 국민들이 감동해서 지도력이 인기가 높아졌다 그래요. 근데 보니까 아직도 50%는 어림도 없는 일이고요. 40% 선에 머물고 있는데 그게 지금 지지율이 올랐다라고 지금 망동을 일컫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언론과 대한민국의 거짓말 여론 조작이 만들어낸 벌거숭이 임금님을 만드는 조작, 와해 공작 사업의 일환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대통령에게 유리한 기사나 대통령에게 유리한 여론조사 결과를 갖다 준다고 해서 여기에 속아 넘어가면 이것은 그야말로 바보 멍충이 벌거벗은 임금님이 되는 것이죠. 자, 이런 것을 진실이 무엇인지 이것을 제대로 파악하고 올바로 알아차리고 제대로 된 대비와 태세를 갖춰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태세 전환을 올바로 했어야 할 텐데 태세 전환은 고사하고 이 거짓말장이들, 즉 서울대학교 보건 무슨 연구소라든지 보건복지부의 중요 보직에 있는 뭐 장차관이라든지 이런 자들의 거짓말에 이들의 독사와 같이 나불거리는 그 혓바닥에 놀아난 이 나라의 통치권자가 직접 나서서 강경 발언을 쏟아낸다라고 하면 이게 바로 북쪽 아이들이 쳐놓은 덫에 트랩에 걸려버리게 되는 거고 스스로가 스스로를 옥죄어서 망하게 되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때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어제 다행스러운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마 대통령께서 관련된 그 통계 수치를 정확한 아마 근거를 찾고 있는 모양이다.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 그나마도 조금 어둠 속에 불빛이 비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대통령께서는요, 지금 각 기관마다 조사해서 올라오는 보고서 다 틀리다는 건 아시죠? 모른다면 그럼 심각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복지부 얘기 다르고 KDI 얘기 다르고 서울대학교 보건연구소 이야기가 다를 겁니다. 거기다 이번에 김윤희라고 하는 민주당의 비례대표 공천한 그런 그 아주 고약한 간첩, 아주 고약한 반국가 사범이 대통령에게 고해 바쳤던 그 감언이설과 그 거짓말에 이제는 좀 미몽에서 깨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덫에 일단 한 발이 걸렸어요. 빨리 그 덫을 풀어 헤치고 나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개인도 불행해지고 사회와 국가도 불행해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드리는 이야기는요, 저의 이야기라기보다도요, 전문직에 계신 의사 선생님들의 고견을 제가 여기저기 여러 군데 제가 취재를 했습니다. 조사를 했어요. 그리고 그 귀하고 공부 많이 하고 똑똑하고 경험 많은 이런 그 노련한 의사 선생님들로부터 지도 편달을 받고 제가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이야기예요. 끝으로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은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공작을 하는 기관입니다. 왜? 국가의 비밀정보기관이라고 하는 나라의 국가정보기관이 제대로 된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 민간인들이 그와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금이 많이 부족합니다. 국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다름이 아니라 플라스틱을 사출하고 나면은 그 나머지 찌꺼기로 남는 그런 플라스틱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런 플라스틱 폐기물을 수거해서 우리가 재활용하면서 하는 재생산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께서 그런 사출 후 플라스틱을 취급할 수 있고 또 그런 사출 플라스틱 몰딩을 해내고 나머지를 버려지는 그런 회사를 알고 있거나 하시면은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소로 좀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메일도 좋습니다. dustwnd7@gmail.com입니다. dustwnd7@gmail.com입니다. 아니면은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 www.k-cia.kr 이곳으로 방문하셔서 게시판에 글로 연락처라든지 어디 어디라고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연락을 올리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요원들이 이 나라를 공산나라부터 지켜내기 위해서 불철주야 낮으로는 일을 하고 밤에는 공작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희들을 좀 이렇게 무작정 도와주지 마시고 우리가 일을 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끔 이런 곳을 사용 후 플라스틱 업체가 있으면 그런 곳을 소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가서 소량의 돈을 주고 그 물건을 사다가 저희들이 또 재가공해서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구도니까 도움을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도와주셔서 우리가 역량이 더 많이 생기면은요, 문재인 씨가 북의 김정은에게 넘긴 USB도 우리가 구해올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 그리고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자유민주당 국정원 정상화 위원장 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장인 최수용입니다. 감사합니다.